아이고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빙신들 다들 그냥 어? 일상 살아가느라고 그냥 <laughs> 돈 벌고 그러느라고 다들 집 하늘 위에 어떻게 뭐가 어떻게 지금 되고 있는지 하나도 모르고 지금 지금 저기 지금 진행 아이엔지 아이엔지 씨발놈들 진짜. 와, 개새끼들 진짜. <laughs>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전혀 모르는 바보들. <laughs> 바보들 세상. 저기 봐봐, 저기 봐봐. 아따 양 진짜 씹새끼들 진짜. 와, 하늘을 하늘을 그냥 도화지 삼아가지고 개새끼들 진짜 씹새끼들. 우와. 같은 시각 페이스북 대한민국님께서 올려주신 사진입니다. 같은 시각이에요. 그러니까 같은 날에. 아, 그러니까 계엄령 내리기 전날에 막 다 죽어버리라고 막 싹 뿌렸다는 느낌이죠. 그죠? 그리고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경찰서에 항의를 하겠어, 어디 구청에 항의를 하겠어. 세계 정부라고 여러분. 여러분의 지배자가 정체를 알 수 없는 어떤 악한 존재라고. 와, 진짜 너무한다 진짜. 개새끼들 진짜 아주. 에? 장난을 쳐놨어. 저거 봐, 저거 봐. 와, 진짜 개새끼들 진짜. <laughs> 뭐냐 씨발놈들아 진짜. 아이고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빙신들 다들 그냥 어? 일상 살아가느라고 그냥 <laughs>
돈 벌고 그러느라고 다들 집 하늘 위에 어떻게 뭐가 어떻게 지금 되고 있는지.
내가 당신을 얼마나 멍청하다고 생각하는지 당신은 알지 못합니다. 죽어있는 영적 눈을 억지스레 떠도 부족할 판에 미래의 안정과 행복에 눈이 멀어 지금 세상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지를 못합니다. 내가 당신을 얼마나 멍청하게 생각하는지 당신은 알지 못합니다. 영화 초반에 분명히 주인공이 총을 맞는 모습을 보고 나서도 멀쩡하게 잘 살아서 활동하는 이 주인공을 보고 여러분들은 또 몰입하곤 합니다. 내 눈에 보이고 들리는 것, 그것만이 내 세상이니깐요. 내가 당신을 얼마나 멍청하다고 생각하는지 당신은 알지 못합니다. 원래대로라면 입마개로 바이러스를 막을 수 있냐고 물어보면 비웃었을 사람들이 <laughs> 메로나 이후에는 티비에서 전문가들이 말하는 걸 듣고서는
아, 그렇구나.
내가 당신을 얼마나 멍청하다고 생각하는지 당신은 알지 못합니다. 본인들도 살면서 자기 이익과 체면을 위해서 온갖 거짓말들 다 하면서 공적으로 인정받은 전문기관, 전문가, 엘리트들은 그래도 믿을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무 저항 없이 그것을 맞아버렸지요. 내가 당신을 얼마나 멍청하다고 생각하는지 당신은 알지 못한다니까? 특정 분야에서 최고 학식이다 여겨진 교수 자리 차지하려면 돈 쓰고 줄 서야 된다는 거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을 텐데 그들이 논문 발표하고 그들이 티비에서 뭘 주장하면 아니, 전문가 말이니까 맞겠지 이게.
아따, 참말로 환장하겠네, 진짜.
영상 보시는 들으시는 많은 분들 정말 강조드립니다. 이 모든 거는 인간의 악함 그리고 멍청함 여기서 비롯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제가 제 목소리도 이렇게 비아냥대고 약간 멍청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불쾌하게 들려서는 아니 되고요, 여러분. 진짜 마지막 때예요, 지금. 지혜롭게 하나님 지혜를 받는 사람들 거의 일 퍼센트도 안 돼, 지금. 어, 진짜 없어요, 거의. <laughs> 오늘 이렇게 무례한 방식으로 여러분들께 전달하려고 하는 것도 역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니까 여러분 어, 핵심만, 알맹이만 제대로 좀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당신을 얼마나 멍청하게 생각하는지 당신은 알지 못합니다. 이 뉴스를 만드는 게 거짓의 아비, 즉 마귀들인데요. 여러분들 가운데 한때 고등어를 구우면 미세먼지가 나온다라는 사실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고등어 구울 때 조심하자 이런 사람들 꽤 있단 말씀이야. 내가 당신을 얼마나 멍청하게 생각하는지 당신은 알지 못한다니까? 주일 성수를 목숨보다 중요시하면서 신앙이 그리도 궁극적인 것이라 외치던 이들이 메로나 때 국가정책으로 교회 문 닫으라니까 벌금 물까봐 문 닫고, 아, 저항 한 번도 안 해봤잖아 개새끼들아. 야 이 개새끼들아! 야 이 가증하고 더러운 짐승 새끼들아, 니들 돈이 좋고 지금 명예가 좋아가지고 이런 거잖아 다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고. 너희들 안에 뭐가 있어 지금? 어? 돈 벌고 인정받으려고 다들 아둥바둥 병신 새끼들. 누가 예수님 팔아먹으래! 야, 이 개새끼들아, 니들 구원해주러 오신 분이라고. 누가 예수님 팔아먹으래! 개새끼들아, 소아성애 인신제사로 죽어간 애들 한 번이라도 얘기해봤어 니들? 아! 무서워서 말 못하지. 어, 니네 신도들이랑 다 엮여있는 문제들이고 네 지배자들이랑 다 엮여있는 문제니까 무서워서 말 못하지. 알아. 니들 비겁하고 그거 다 알아. 그러면 씨발놈들아, 착한 척 거룩한 척이나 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당신은 알지 못합니다. 이 모든 가식과 더러움, 이기적임, 회칠한 무덤보다 더러운 온갖 죄들을 독생자 아들을 내리시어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죽기까지 여러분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삶이라는 건 어차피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여러분, 노후 준비가 아니라 사후 준비라고요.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계엄령 이후로요. 앞으로 어떤 일이 발생할지 정말 진짜 몰라요. 아시잖아요. 아시는 분들은 일사팔 카드라고 해가지고. 그냥 비상계엄령이 아니라 어리석은, 굉장히 구체적이죠. 칠, 일곱의 악몽. 그날 이후 칠 일이 지나면 전쟁이 일어난다. 이런 이야기가 맞든 틀리든 뭐 틀릴 수도 있겠죠. 그들은 이미 고차 방정식을 다 써놨으니까. 오늘 당장 죽어도 당신의 혼은 저 영광스러운 하늘나라에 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죄는 전부 다 해결이 됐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